안녕하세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2025년 6월 1951년생 토끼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6월 1951년생 토끼띠에게는 조용한 흐름 속에서도 내면의 균형을 다져야 하는 시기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특별한 일이 없어 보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나 오래된 숙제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을 다잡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무리한 확장보다는 안정된 인연 속에서 따뜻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차분한 기운이 지배하는 가운데 자신만의 페이스를 지키면 큰 탈 없이 한 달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월초 운세 6월 초는 감정의 기복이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 과거에 겪었던 일들이 문득 떠오르며 마음을 무겁게 만들 수 있고 가까운 사람과의 소소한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 발 물러나 상황을 관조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충동적인 언행이나 감정 표현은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평소보다 더욱 신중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다행히 시간이 조금 지나면 상황은 점차 진정되므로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를 갖는 것이 관건입니다. 월중 운세 중순으로 들어서면 운의 흐름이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시 원만해지고 막혔던 대화의 창이 열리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잊고 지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예기치 못한 기회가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키워드는 열린 마음과 유연한 태도입니다. 자신의 틀에만 갇히지 않고 새로운 흐름에 몸을 맡긴다면 예상보다 훨씬 긍정적인 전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말 운세 6월 말이 다가오면 전반적으로 평온하고 따뜻한 기운이 감돕니다. 가족, 지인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그동안 염려했던 문제들도 차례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순간이 생기며 자신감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단 이 시기에 좋은 흐름을 오만으로 바꾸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작더라도 얻은 성과에는 감사함을 느끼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더욱 큰 행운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은 대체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다만 초여름에 무더위가 시작되는 시기로 심혈관이나 혈압 관련 문제가 있는 분들은 컨디션 조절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수분 섭취, 가벼운 운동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되며 무리한 외출보다는 실내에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활동이 이롭습니다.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일정하게 유지하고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주기적인 휴식을 취해야 더욱 활력 있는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만 느슨해진 소비 습관이 자칫 지출을 늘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지인의 부탁으로 인한 경조사, 선물 지출 등이 예상되므로 여유 자금 관리가 필요합니다. 큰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현재의 자산을 잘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불필요한 충동 구매나 투자 제한은 조심해야 하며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금전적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이나 사회활동 면에서는 큰 변화 없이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가는 흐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본에 충실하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묵묵히 성실한 태도는 동료나 윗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며 가까운 시일 내에 신뢰로 보답받게 될 수 있습니다. 단 후배나 동료와의 소통에 있어 말투나 표현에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유연한 자세를 유지하세요. 대인관계에서는 친밀한 인연과의 유대가 더욱 깊어지는 한 달입니다. 특히 평소 자주 보지 못했던 지인들과의 만남이나 연락이 이뤄질 수 있으며 그 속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조언을 듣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사적인 이야기를 넓은 관계 속에 드러내는 것은 자칫 불필요한 오해로 번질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적절한 선을 지키며 진정성을 담아 사람을 대하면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6월의 행운 색상은 하늘색과 연두색입니다. 하늘색은 마음을 맑게 하고 평정을 유지하게 하며 연두색은 생기와 회복의 기운을 불러오는 색입니다. 옷차림이나 액세서리, 실내 인테리어 소품 등에 이 색을 활용하면 기운의 흐름을 부드럽고 긍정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약속이나 외출 시에는 이 색상을 적절히 조화시켜 심리적 안정감과 좋은 인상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 소품은 투명한 유리 소재의 장식품이나 작은 화분입니다. 유리는 정화를 의미하며 주변의 불필요한 에너지를 정리해주고 사고를 명확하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화분은 생명력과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며 공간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책상 위나 창가에 배치하면 집중력 향상과 더불어 심리적인 안정감도 얻을 수 있으니 실생활 속에서 적극 활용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 1951년생 토끼띠의 6월 행운의 숫자는 3과 6입니다. 숫자 3은 창의력과 시작의 기운을, 숫자 6은 조화와 균형, 안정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날짜나 시간, 약속 등을 정할 때 이 숫자가 포함된 일자를 선택하면 흐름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권이나 추첨과 같은 일에서 이 숫자가 등장한다면 평소보다 조금 더 기대를 가져도 좋겠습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에는 작지만 불필요한 자존심이나 고집이 문제를 크게 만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말투나 태도에 신경 써야 하며 감정적인 대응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해는 빠르게 풀고 갈등은 오래 두지 말고 차근히 풀어나가는 성숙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조용히 웃으며 물러서는 한마디가 큰 위기를 예방할 수 있는 지혜가 됩니다. 결론 1951년생 토끼띠에게 2025년 6월은 조용한 흐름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크게 튀거나 흔들리는 일은 없지만 그렇기에 스스로를 정돈하고 주변과의 관계를 안정시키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욕심보다는 균형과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이 핵심이며 그로 인해 삶의 품격이 한층 높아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여유를 갖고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실이 따라올 것입니다. 두 번째로 2025년 6월 1963년생 토끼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6월은 1963년생 토끼띠에게 평온함과 조화의 기운이 깃드는 시기입니다. 급작스러운 변화나 극적인 전환보다는 현재의 일상을 다듬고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외부보다 내부의 안정을 중시해야 하며 감정 기복이 적은 만큼 실속을 챙기고 관계를 정돈하기에 적합한 달입니다. 과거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이미 진행 중인 일에 집중하면서 신뢰와 안정 기반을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조급함보다 꾸준함이 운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월초 운세 6월 초에는 감정 기복이 다소 생기며 일시적인 혼란이 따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므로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크지 않은 일도 확대되기 쉬우니 침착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중요한 결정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며 조율하는 것이 유리하며 주변 상황에 휘둘리기보다 중심을 잡고 일상에서 균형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월중 운세 중순이 되면 주변 상황이 정리되며 마음의 안정이 찾아옵니다. 가족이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화합이 이루어지고 지지와 신뢰를 얻는 일이 생깁니다. 그동안 마음을 쓰던 문제들도 하나씩 실마리를 찾게 되며 이전보다 여유를 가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업무나 개인적인 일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므로 실용적인 목표를 세우고 차근차근 실천해 나가면 좋습니다. 자신의 노력이 빛을 발할 때입니다. 월말 운세 6월 말에는 전반적인 흐름이 부드럽고 운세가 밝아지는 시기입니다. 가정 내 화목이 도드라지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기운이 흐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오래된 일들을 마무리하기에 적절한 시점이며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만큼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을 누리기에 좋은 달의 끝자락입니다. 다만 방심하지 말고 지금의 기운을 잘 이어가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무리가 7월의 좋은 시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대체로 무난하지만 계절 변화로 인한 체력 저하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과로와 스트레스에 의한 소화장애나 수면 부족이 나타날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이 매우 중요합니다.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에서의 컨디션 유지에 집중하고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려면 이 시기에 좋은 습관을 정착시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 6월의 금전운은 평이하지만 계획하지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정이나 자녀와 관련한 소비가 늘어날 수 있으니 예산 조정이 필요합니다. 큰 돈이 들어오거나 나가지는 않겠지만 지출이 반복되면서 체감 지출이 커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지출은 다음 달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으며 이달은 절약과 지출 통제에 집중해야 재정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이나 사회활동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보다는 꾸준한 신뢰 쌓기가 중심이 되는 시기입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협력이 강조되며 개인의 능력보다는 조직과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기존 업무에 집중하고 꼼꼼하게 마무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실수 없이 자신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면 조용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향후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는 조용한 흐름 속에서 진심이 통한 인연들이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충돌 없이 평온하게 지낼 수 있으며 과거에 멀어졌던 사람과의 재회 가능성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다시 다지는 것이 더 좋으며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배려하는 대화가 관계 개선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6월에 행운을 가져다 줄 색상은 베이지색과 짙은 녹색입니다. 베이지는 부드러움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감정 기복을 줄이고 평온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짙은 녹색은 심리적인 안정과 내면의 성숙을 도와주는 색으로 집중력과 인내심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옷차림이나 인테리어 소품에 이 두 색상을 활용하면 기운의 흐름이 차분해지고 행운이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 행운을 부르는 소품은 흙으로 된 도자기 소품과 나무 소재 장식품입니다. 자연 소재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생활 공간의 에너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도자기는 오래된 기억과 감성을 자극하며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집 안이나 사무실에 배치하면 생각이 정리되고 좋은 기운이 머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1963년생 토끼띠에게 6월의 행운의 숫자는 3과 7입니다. 3은 창조와 발전을 의미하며 7은 통찰력과 내면의 성장, 평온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일정이나 결정에서 이 숫자가 포함된 날짜를 선택하면 의외의 행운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숫자와 관련된 시간, 좌석, 번호 등을 무의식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작은 행운을 부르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6월에는 불필요한 자존심이나 고집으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항상 유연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예의와 배려가 중요하며 감정 표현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남을 판단하거나 섣불리 조언하려 하기보다는 공감하고 경청하는 자세가 갈등을 예방하는 열쇠입니다. 지나친 걱정도 마음을 무겁게 할 수 있으니 깊은 호흡과 마음의 여유를 유지하세요. 결론 2025년 6월 1963년생 토끼띠는 내면의 평화와 외부의 균형을 이루는 조화로운 달을 맞이하게 됩니다. 큰 성공보다 작지만 확실한 안정을 추구해야 할 시기이며 소중한 관계를 지키고 일상의 기쁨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보다는 유지, 성과보다는 성실이 중심이 되는 시기이니 천천히 걸어가더라도 꾸준한 자세로 삶을 바라본다면 만족스러운 결실이 자연스레 뒤따를 것입니다. 세 번째로 2025년 6월 1975년생 토끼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6월 1975년생 토끼띠의 전반적인 운세는 정리와 균형이 중심이 되는 달입니다. 지난 몇 달간 이어져 온 빠른 흐름 속에서 잠시 속도를 늦추고 자신과 주변을 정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면의 갈등을 다스리고 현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삶의 질서와 균형을 회복하게 됩니다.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 기간으로 삼기에 적절하며 침착하고 온화한 태도가 이달 운의 흐름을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월초 운세 6월 초반은 다소 예민한 분위기와 마주할 수 있습니다. 업무나 가정 내에서 크고 작은 마찰이 생길 수 있고 자칫 감정적으로 반응할 경우 갈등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며 판단을 미루는 것이 좋으며 특히 금전이나 인간관계에서의 실수는 신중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월중 운세 중순에 접어들면서 불안정하던 흐름이 점차 안정됩니다. 흐트러졌던 계획이 다시 정리되며 일과 사람 사이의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주변의 도움이나 조언이 예상 외 해답을 줄 수 있으니 귀 기울이고 열린 자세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이전보다 더 성숙하고 단단한 태도가 요구되며 특히 소통 능력을 강화하면 협력적인 분위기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중심을 지키는 것이 관건입니다. 월말 운세 6월 말에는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안정된 흐름 속에서 성과가 나타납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사람들과의 갈등이 해결되는 흐름이며 마무리와 정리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특히 가정에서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좋은 대화와 공감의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직장에서도 협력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다만 자신감이 과하지 않도록 경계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한다면 운세의 상승세가 다음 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대체로 무난하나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성 증상이나 수면 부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근육통, 어깨 결림, 두통 등 신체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일정 내 휴식 시간을 꼭 확보하고 과로하지 않는 일과 조절이 중요합니다. 이달에는 무리한 운동보다 가볍고 지속적인 활동이 적합하며 명상이나 호흡 조절 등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까지 함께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지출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계획에 없던 비용이 생길 수 있고 주변의 지인이나 가족을 통해 금전적 부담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감정에 따른 소비나 급한 결정으로 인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돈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 없는 소비는 철저히 차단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현명한 소비와 지출 계획이 재정적 안정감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책임감이 강조되는 시기로 맡은 바 역할에 충실할수록 더 큰 기회가 따릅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소통에서 신뢰를 얻는 일이 많아지며 협업이 중요한 과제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단 성과에만 몰입하면 주변과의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절제력과 배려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업무 속도보다는 정확성과 꾸준함이 높은 평가를 받게 되는 시기입니다. 대인관계는 전반적으로 원활하지만 중반까지는 작은 오해로 인해 불편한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솔직하거나 비판적인 태도는 삼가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오래된 인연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는 감정보다 신뢰를 바탕으로 지켜나가야 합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관계를 돈독히 하는 데 집중하면 진정성 있는 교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6월의 행운 색상은 짙은 청색과 연한 베이지색입니다. 청색은 집중력과 명확한 판단을 돕고 베이지색은 따뜻함과 안정감을 부여하여 인간관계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회의, 만남 등이 있을 때 이 색상을 활용하면 보다 신뢰감 있는 인상을 남길 수 있으며 일상 속에서 이 색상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 소품은 작은 손목시계와 흙으로 된 화분입니다. 손목시계는 시간의 흐름을 의식하게 하여 계획성 있는 삶을 도와주며 동시에 중심을 지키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 흙 화분은 생명력과 안정을 상징하며 가정이나 사무실에 두면 공간의 기운을 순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소품을 함께 활용하면 집중력과 안정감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1975년생 토끼띠의 6월 행운 숫자는 4와 9입니다. 4는 근면과 성실, 기초를 뜻하며 9는 마무리와 지혜, 통찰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계약일이나 약속, 미팅 일정에서 이 숫자가 포함된 날이나 시간대를 활용하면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으며 일상에서도 이 숫자를 활용한 비밀번호, 좌석번호 등을 선택하면 행운의 흐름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달에는 지나친 자기 확신이나 조급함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한 템포 느리게 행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만의 기준을 강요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며 갈등이 발생할 경우 감정적으로 대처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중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작은 실수라도 방치하지 말고 바로잡는 노력이 장기적으로 큰 신뢰를 쌓는 길이 됩니다. 결론 2025년 6월은 1975년생 토끼띠에게 정리와 회복의 시간입니다. 내면의 성숙과 외부 관계의 균형을 동시에 잡아가는 시기로 조급함을 내려놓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천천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크지 않은 변화 속에서도 의미를 찾아간다면 한층 더 단단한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겸손함과 배려, 실천이 가장 큰 행운을 불러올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6월 1987년생 토끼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6월 1987년생 토끼띠에게는 변화보다 안정을 중시해야 할 한 달이 펼쳐집니다. 지나온 시간을 정리하며 지금의 위치에서 만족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무리한 시도보다는 주변 상황을 관망하며 때를 기다리는 인내심이 요구됩니다. 성급한 결정은 오히려 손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감정보다 이성, 욕심보다 현실적인 선택이 운세를 안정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월초 운세 6월 초반에는 새로운 도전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정비하고 다듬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이나 책임을 다시 마주하게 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약간의 피로감이나 답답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계획대로 차근차근 실천하면 오히려 큰 실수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유연한 태도로 대응한다면 갈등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월중 운세 월중에는 사회적 활동이나 인간관계에서 활기가 돌며 운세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주변에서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좋은 제안이나 기회를 통해 평소보다 활발한 외부 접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본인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고 자신 있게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말실수나 무리한 약속은 피해야 하며 진실된 태도가 관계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월말 운세. 월말로 갈수록 안정감이 강해지고 결과물에 대한 피드백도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동안 보여준 태도와 노력의 결실이 나타날 수 있으며 소소하지만 기분 좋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의 신뢰가 쌓이면서 다음 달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때입니다. 지나친 자기 확신은 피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건강운. 6월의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피로 누적으로 인한 체력 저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무더운 날씨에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거나 수면 리듬이 깨지기 쉬우므로 에너지 보충과 충분한 휴식이 중요합니다. 눈 건강, 허리나 관절 등의 부담도 조심해야 하며 잘못된 자세나 반복적인 동작이 누적되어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생활습관 개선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이 효과적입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다만 지출 관리에 소홀해질 수 있어 소소한 지출이 누적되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계획에 없던 지출이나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예산 범위 내에서 지혜롭게 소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운은 아직 조심스러운 단계이므로 새로운 자산 운용은 다음 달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으며 기존 자산 유지에 집중하세요. 직장운. 직장과 업무운은 점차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특히 중반 이후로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서서히 인정을 받기 시작하며 상사나 동료로부터 신뢰를 얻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프로젝트나 협업에서도 본인의 아이디어가 주목받을 수 있으므로 조용히 준비해온 결과물을 꺼내 보일 타이밍입니다. 하지만 권위를 내세우기보다는 겸손한 태도로 팀워크를 우선시해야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이달의 대인관계는 따뜻하고 활발한 흐름을 보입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정비하고 더욱 깊게 만드는 데 적합한 시기입니다. 오래된 친구와의 연락이 닿거나 업무적으로 함께해온 동료와의 관계가 더욱 두터워질 수 있습니다. 감정 표현에 솔직해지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태도가 관계를 발전시키는 핵심입니다. 가끔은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기대 이상의 반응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6월에 행운을 부르는 색상은 라벤더와 네이비입니다. 라벤더는 차분함과 부드러움을, 네이비는 신뢰와 집중력을 의미하며 이 두 색상은 정신적인 안정과 인간관계에서의 신뢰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면접, 발표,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에는 이 색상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에서도 작은 소품이나 배경화면 등에 활용하면 무의식적으로 긍정적 에너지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 소품은 나무 소재의 펜과 아로마 디퓨저입니다. 나무 펜은 집중력과 아이디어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며 디퓨저는 심리적 안정과 휴식을 유도해줍니다. 특히 라벤더나 유칼립투스 향은 피로 해소에 탁월하니 책상 위나 침실에 두고 활용해 보세요. 일상에서 작지만 편안함을 주는 이 소품들이 무의식 중에 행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열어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1987년생 토끼띠의 6월 행운 숫자는 2와 8입니다. 이는 조화와 협력의 에너지를 상징하고 8은 성공과 번영의 기운을 품고 있어 이달의 운세를 균형 있게 이끌어줍니다. 중요한 미팅 날짜나 계약일, 여행일 등을 결정할 때 이 숫자가 포함된 날을 선택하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또한 번호나 자석 등에서도 이 숫자를 선택하면 무의식적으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에는 작은 일이라도 무심코 넘기지 말고 꼼꼼히 확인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는 말 한마디, 표정 하나로 오해를 살 수 있으므로 감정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성급한 판단이나 감정적 대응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항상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하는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책임 있는 태도와 성실한 마음가짐이 갈등을 줄이고 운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결론. 1987년생 토끼띠에게 2025년 6월은 차분한 정리와 안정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는 달입니다. 급하게 성과를 내려 하기보다는 자신과 주변을 되돌아보고 일상 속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와 직장 내 평판을 단단히 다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조용한 성실함과 배려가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신중한 마음으로 걸어간다면 작지만 의미 있는 행운이 곳곳에 숨어 있을 것입니다.